안녕하세요. 오늘 NI지면 해설 강의를 맡게 된 김윤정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요, 강아지의 눈 깜빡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강아지들이 눈을 깜빡거리는 거는 이제 공격하지 않겠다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를 어떻게 실험해서 알아냈을지 한번 글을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사 리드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다. 네, 여러분들 이 말이 과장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실제로 눈은요, 많은 것을 알려주는 그런 비언어적 표현이기도 합니다. 네, 비언어적 표현이란 무엇인가요? 지식이 팡팡에 나와 있는데요. 말이나 글이 아니라 몸짓이나 표정, 눈빛, 손짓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을 뜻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미소를 짓는다는 건요, 이제 친근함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눈을 피한다거나 회피하는 거는 그 사람하고 거리를 두고 싶다는 표현을 비언어적 표현으로 나타낸 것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재미난 점은요, 이제 사람뿐만 아니라 강아지들도 서로 눈으로 대화한다는 그런 실험 결과가 발표가 됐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강아지들이 다른 동물이나 그리고 사람한테도 공격할 의도가 없을 때 눈을 깜빡인다고 합니다. 그럼 1번 문제에 대한 답 찾을 수 있겠습니다. 강아지들의 눈 깜빡임은 어떤 의미죠? 다른 동물이나 사람에게 공격할 의도가 없다는 뜻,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 이제 기사 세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네, 연구팀은요, 이런 눈 깜빡임이 어떤 뜻인지를 파악한 뒤에, 그리고 이 눈 깜빡임을 서로 강아지들끼리 따라하는지를 또 실험을 해봤다고 합니다. 네, 실험은 이렇게 진행됐다고 해요. 카메라 바로 뒤에 이제 장난감이나 간식 같은 걸 둔 거예요. 그리고 강아지들이 이 간식이나 장난감을 빤히 쳐다보게 한 다음에 그 강아지들의 눈 모습, 눈이 깜빡거리던가 강아지들의 여러 가지 표정을 카메라로 담은 거예요. 네, 강아지들이 간식을 빤히 바라보면은 카메라를 응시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네, 그래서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강아지들이 눈을 깜빡인다던가 아니면은 코를 핥는다던가 아니면 눈을 부릅뜬다던가 이런 모습을 다 영상에 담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대한 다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연구팀이 눈을 부릅뜨거나 코를 핥는 강아지의 모습도 영상에 담은 이유는 뭐죠? 네, 다른 강아지가 영상 속 강아지의 눈 깜빡임을 따라하는지를 알아보려면 뭔가 비교 대조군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눈을 깜빡이지 않는 모습을 볼 때는 눈을 깜빡이는지 아닌지 이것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비교를 위해서 눈을 깜빡이지 않는 장면도 포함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실험을 해봤더니요.
대다수의 강아지들이 영상 속 강아지가 눈을 깜빡일 때 더 자주 눈을 깜빡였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강아지들끼리 서로 나는 편안하니까 너도 편안해도 돼 이렇게 말을 주고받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3번에 대한 답을 상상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강아지하고 사람이 서로 눈을 깜빡이면서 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길을 가는 강아지에게 눈을 깜빡이면서 서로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으신가요? 네, 저는 뭐 더 서로 가까워진 기분이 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서로 모르는 강아지들한테도 인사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되게 뿌듯하고 친근함을 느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서 사면 NI지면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